찾았다! 내가 원한 모든 기능을 갖춘 트레킹화! 기능성 가! 가성비 가! 쏘르망 멀티 트레킹화! 발에 땀 차고 불편한 신발은 그만! 원터치 다이얼로 일 초면 신고 벗는 초편리함! 두툼한 오중 구조로 폭신폭신 충격 흡수! 소가죽 사용으로 질기고 튼튼하고 바람 솔솔 땀찰 염려 없는 에어 메쉬! 인솔은 말랑말랑 쿠션 소재, 시원한 땀구멍 설계까지! 끝이 아닙니다. 미끄럼 방지 outsole로 탁월한 접지력! 여기에 특수 밸런스 캡을 장착! 아치를 딱 받쳐주니까 밸런스 유지! 체중 분산! 충격 분산으로 장시간 보행도 거뜬!
하루 종일 일해도 힘든 것도 모를 정도로 편하고 가벼워요.
자연스런 키높이 효과까지! 그런데도 무게는 사과 한 알보다 가벼운 기적 같은 초경량! 날아갈 듯 가뿐함!
일상적 외출이나 운동할 때, 작업할 때, 등산, 낚시 등 레저 활동에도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결론은 쏘르망 멀티 트레킹화.
기능성 갑! 가성비 갑! 쏘르망 멀티 트레킹화! 한 달 이만 원대 기저가 찬스! 지금 구매 시 고가의 특수 쿠셔닝 만능 인솔 추가 증정까지!
이 기능에 이 가격? 너무 잘 샀어.
돌리면 조이고 당기면 풀리고 일 초면 신고 벗는 초편리함! 다이얼이면 다 똑같다? NO! 수입산? NO! 국내 제조 다이얼로 튼튼 퀄리티 품질 보장! 무려 오중 구조로 푹신푹신 충격 흡수! 고급스럽고 튼튼한 천연 소가죽 외피! 바람 솔솔 에어메쉬로 통풍성 up! 폭신한 고탄성 인솔! 충격 흡수에 시원한 땀구멍 설계로 냄새 걱정 다운! 물을 뿌려도 착 달라붙는 강력 미끄럼 방지 outsole에 특수 설계된 밸런스 캡으로 아치를 딱 받쳐주니까 밸런스 up! 오래 걸어도 발이 쾌적하고 무릎도 편안한 구매 트레킹화! 소가죽 사용으로 질기고 튼튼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야광 포인트로 밤에도 안전하게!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만능 인솔을 하나 더!
야, 이번 기회에 얼른 장만하세요.
가벼운 외출, 나들이엔 물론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도, 운동할 때도 작업할 때도 아스팔트, 흙길, 자갈길, 숲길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결론은 쏘르망 멀티 트레킹화.
너무 가볍고 편해서 이것만 신게 돼요.
남성용은 블랙 그레이, 여성용은 블랙 퍼플. 십사만 구천육백 원에서 폭풍 할인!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방송 중 구매 시 고가의 특수 쿠셔닝 만능 인솔 추가 증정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